안녕하세요, 신재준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인데 오랜만에 이름은 바로 도어즈입니다. 도어즈는 요즘에 유행한 공포게임인데 로블록스 공포게임 그래니 다음에 그래니보다 더 유명한 게임인데요. 한 명 못해? 난 한 명이서 할 건데. 로딩 뭐임? 자, 기다립시다. 된다. 여기가 바로 거긴 것인가? 엘리베이터다. 소리 좀 줄이고. 호텔. 나왔다. 와, 저 내릴래요. 아, 이제 못 내려. 안 돼. 이런 무서운 도어즈 공포게임을 내가 해야 되다니. 뭐야, 이 뭐 하는 거지? 저번에 사촌 도착했는데 꾹 누르세요. 열쇠가 필요하다고 하는데. 앉아. 앉아. 이렇게 씹어서 나 이제 알아서 어디로 가야 되는 것인가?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이 버튼 누르는데. 뭐 하는 거지? 뭐야? 얼굴 심상치 않은 거지? 이거 콩 소리 들려. 열쇠? 열쇠는 아닌 것 같은데. 앉아서, 아, 열쇠 찾다. 꺼져. 안고. 이렇게 지나가군요. 이. 눈 소리. 소리야. 문 열리서 누가 보는 거야? 아, 나 걸어간 소리구나, 걸어간 소리. 너무 소리가 그렇다. 소리 좀 볼륨이 이 정도 날것 같은데. 진짜. 여기가 문 열리는데. 이 아니 뭐 안 들리는데. 뭐지? 이 로블록스 게임 처음 보네. 이거 뭐냐? 이게 뭐죠? 이건 뭐고? 이게 뭐지? 꾹 눌러봐. 뭐 공들이나? 안 열린대. 3번. 이렇게 쭉 가는 건가? 4번. 5번. 6번. 뭐야? 뭐가 깨진 거지? 씨. 됐어. 아무것도 없다. 아, 진짜 놀라잖아. 이거 너무 놀라요, 게임이. 소리야? 뭔 소리지? 누구 있어? 뭐야, 할로윈이야 뭐야 이게? 이.
죽는 것이군. 알았어. 아, 버튼을 꼭 눌러야 되나 봐. 뭔가 많이 불길하는 건 나의 착각? 10번, 17까지 온 것 같아. 라이터 없나? 누구야? 으악! 진짜 진심으로 놀랐어. 2. 도망쳐. 저기 뭐가 있을 텐데. 이상하다. 왔다 온 곳이잖아. 이 종이는 뭐고? 진짜 미스테리하네. 피기보 더 어려운 것 같은데. 난이도가 무서워요, 진짜. 제가 나오지 말아주세요. 전 나쁜 아이가 아닙니다. 살려주십시오. 아니구나. 2. 아, 여기 있었어. 근데 뭐가 있을 거야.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소리. 뭐야? 뭐죠? 예. 뭐야 저게? 아. Hello in you. 너 die. 나 죽은 거예요? 부활 건. 아, 설마 처음부터. 안 돼. 그러면 안 할래요, 저. 무섭고 너무 너무 못해요. 저 게임을 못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, 여러분들. 그럼 안녕. 줌바 뿅.